NC 다이노스 팀의 일일 일깡이자 슈퍼스타로 거듭나고 있는 강진성의 이야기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강진성은 천구백구십삼 년 시월 십구일 전라북도 전주시에서 쌍방울 레이더스 소속의 전 야구선수이자 현재는 KBO 리그 심판직을 수행하고 있는 강광회 심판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이런 아버지 때문에 어린 시절부터 야구를 접했으며 선수 생활 이후 심판 생활을 하셨던 아버지 덕분에 선수들이 훈련하는 모습을 가까이에서 지켜볼 수 있었고, 이런 날들이 늘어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야구 선수가 되고 싶다는 꿈을 갖게 되었습니다. 주로 잠실 야구장을 갔는데 선수들이 야구하는 모습을 보고 나도 프로야구 선수가 되고 싶다는 꿈을 키웠습니다. 그러나 불의의 부상으로 선수 생활을 일찍 접으셨던 아버지는 야구 선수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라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아들이 야구 선수가 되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어린 시절부터 공부보다는 친구들과 동네 야구를 하는 것을 더 재미있어 했으며 밤 늦게까지 친구들과 야구를 하며 집에 늦게 들어가는 횟수가 점점 늘어만 갔습니다. 결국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라는 말이 있듯이 아들이 야구를 하는 것을 허락하셨고, 본격적으로 야구를 할 수 있게 야구부가 있던 가동초등학교로 전학을 가게 되면서 초등학교 삼 학년 시절 야구선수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아버지가 왜 힘든데 야구를 하느냐고 하셨어요. 그런데 저는 공부보다 친구들과 동네 야구를 하는 게 더 재미있었어요. 공부도 안 하고 밤늦게까지 야구를 하다 보니까 결국 아버지가 야구를 시켜주셨습니다. 야구부에 들어가기 전부터 친구들과 야구를 즐겼으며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와 프로 선수들을 보고 자랐기 때문에 금방 자신의 재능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 야구선수 출신이자 심판이셨던 아버지는 많은 조언을 해주며 강진성이 좋은 야구선수가 될 수 있게 많은 도움을 주셨다고 합니다. 초등학교 시절 포수를 맡아 선수 생활을 시작했으며 잠신 중학교로 진학하고 나서는 내야수로 포지션을 변경하였고, 초중 시절 보여준 뛰어난 활약 덕분에 천재 소년이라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자신의 재능을 마음껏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활약을 바탕으로 야구 명문이었던 경기고등학교로 진학하게 됩니다. 고등학생이 되어서는 주로 삼루수로 활약했으며 고등학교 일 학년 시절 참가한 대통령배 대회에서 주로 대타로 출전했지만 나올 때마다 안타를 기록하며 경기고가 사 강에 진출하는 데 힘을 보탰고, 무등기 대회 일 회전에서는 선발로 마운드에 올라 세광고를 상대로 오 이닝 이 피안타 일 실점 육 탈삼진을 기록하며 타자뿐만이 아니라 투수로도 활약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었습니다. 이후 주전으로 활약하며 일 학년 시절 타율 삼 할 사 푼 육 리, 이 학년 시절에는 타율 삼 할 육 푼 일 리를 기록하며 자신의 실력을 마음껏 보여주었고, 여기에 삼루수, 유격수, 외야수, 포수, 투수까지 모든 포지션에서 활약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었습니다. 결국 이런 활약을 바탕으로 청소년 국가대표팀에 선발되게 됩니다.
당시 고등학교 이 학년이 대표팀에 선발된 것은 일 학년 시절 이영민 타격상을 수상하며 초고교급 선수로 이름을 날린 하주석과 강진성 단 둘뿐이었습니다. 아쉽게도 세계 청소년 야구선수권 대회에서는 예선 탈락하며 아쉬운 성적을 기록했지만 많은 관계자들에게 강진성이라는 이름을 알리는 데는 충분했습니다. 그러나 고등학교 삼 학년 시절 시련이 찾아오게 됩니다. 삼 학년으로 올라가기 전 팔꿈치 수술을 받았으며 여기에 드래프트가 있는 삼 학년 때는 무조건 잘해야 한다는 심리적 부담감이 겹치면서 최악의 부진을 겪게 됩니다. 가장 힘든 시기였습니다. 정신적으로 아주 힘들었어요. 일, 이 학년 때보다 다른 팀의 견제가 훨씬 심해졌고 여기에 프로팀 스카우트 분들이 다들 보고 있다는 걸 의식하다 보니까 부담이 되더라고요. 한편으로는 뭔가 보여줘야지, 내가 해결해야겠다라는 욕심도 있었습니다. 결국 이런 부담감을 이기지 못하고 삼 학년 시절 타율 일 할 이 푼 오 리라는 최악의 기록을 남기며 이천십이 년 신인 드래프트에 참가하게 됩니다. 그러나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었음에도 일, 이 학년 시절 하주석의 라이벌로 활약했던 모습을 알고 있었던 NC 다이노스 팀은 사 라운드 전체 삼십삼 번으로 강진성을 지명하며 공룡 군단으로 데려오게 됩니다. 당시 드래프트에 있었던 한 관계자는 강진성이 제 컨디션만 찾는다면 일 라운드급 재능을 지닌 선수입니다. 이런 선수를 사 라운드에서 얻은 건 멋진 스틸 픽입니다 라며 이 지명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그리고 NC 다이노스 팀은 이제 막 창단되었던 신생팀이었기 때문에 이천십이 년 시즌은 퓨처스 리그에서 시즌을 시작해야 했고 이제 막 고등학교를 졸업한 신인이었던 강진성에게 이 부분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퓨처스 리그 팔십 경기에 출전해 타율 이 할 칠 푼 사 리, 안타 오십이 개, 홈런 네 개, 타점 십구 점, 득점 이십일 점을 기록하였고 나쁘지 않은 성적을 기록하며 이천십삼 년 시즌을 기대하게 해주었습니다. 그러나 일 군 무대는 퓨처스 리그와는 완전히 다른 무대였습니다. 퓨처스 리그에서는 팀의 주전으로 활약했지만 일 군 무대로 올라오고 나서는 좀처럼 기회를 잡지 못했고 결국 단 세 경기에만 출전하며 일 군 데뷔 시즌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일 군 무대에 높은 벽을 실감했으며 자신의 부족한 점을 보완하고 빠르게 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경찰청 입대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때는 내가 많이 부족하다는 생각을 해서 일, 이 년만 하고 군대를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군대에 가서는 많이 부족하니까 보완하자라는 생각으로 버텼습니다. 그리고 이 시절 프로에서 살아남기 위해 포지션을 포수로 변경하게 됩니다. 초등학교 시절 포수를 한 적이 있었으며 빠른 발과 강한 어깨를 눈여겨본 유승환 감독님이 포수 전향을 제의하였고 깊은 고민 끝에 이 제의를 수락하게 됩니다.
포수라는 포지션을 배워가는 와중에도 타격에서 재능을 꽃피우기 시작했으며 이천십사 년 시즌에는 팔십이 경기에 출전해 타율 삼 할 이 푼, 홈런 여섯 개, 타점 삼십오 점을 기록하였고 이천십오 년 시즌에는 구십삼 경기에 출전해 타율 삼 할 사 푼 칠 리, 홈런 열 개, 타점 육십사 점을 기록하며 전준우, 안치홍과 함께 경찰청 타선을 이끌어 나갔습니다. 그러나 경찰청 시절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에 일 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생각했지만 전역하자마자 오른 팔꿈치 부상으로 수술대에 올라 이천십육 년 시즌을 통째로 쉬어야 했으며 부상에서 돌아온 이천십칠 년 시즌에는 포수로 시즌을 준비했지만 포수로서 가능성이 낮다고 판단한 감독님의 의견에 따라 내야수로 자리를 옮기게 됩니다. 그러나 내야에서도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결국 외야로 수비를 옮기는 등 불안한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었고 여기에 타격에서마저 찾아온 기회를 살리지 못하며 힘든 시간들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맞이한 이천이십 년 시즌, 이 시즌을 앞두고 은퇴까지 생각할 정도로 정말 열심히 시즌을 준비하게 됩니다. 아버지께서 정 힘들면 그만두라고 평생 야구만 할 것도 아닌데 편하게 마음 먹으라고 하셨어요. 아버지 말씀을 듣고 올해는 한번 후회 없이 해보자라고 생각했습니다. 안 되면 다른 일 하면 되지라고 생각했어요. 아버지의 조언을 가슴에 새기며 시즌을 준비했고 여기에 이동욱 감독님의 조언대로 특유의 레그킥 타격 자세를 버리고 노스텝 자세로 타격폼을 수정하면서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레그킥에서 노스텝으로 폼을 바꿨습니다. 확실히 하체가 안정되니까 떨어지는 공에도 안타를 칠 수 있게 됐어요. 좋은 타구가 나오니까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즌 초반에는 대타 요원으로 경기에 출전했지만 출전할 때마다 홈런과 안타를 기록하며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결국 이런 활약을 바탕으로 주전으로 올라섰으며 여기에 불안했던 수비는 이천이십 년 시즌부터 일 루수로 자리를 변경하게 됩니다. 결국 안정을 찾은 수비와 바뀐 타격폼 그리고 마음가짐이 달라지면서 공격에서 불을 뿜기 시작했고 이런 활약 덕분에 엔씨 다이노스 팀에서 없어서는 안 될 선수이자 많은 사랑을 받는 선수로 올라서게 됩니다. 스타팅으로 계속 나가면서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자신감이 생기니까 타격할 때 크게 힘이 들어가지 않더라고요. 특히 클러치 상황에서 타점을 올리려다 보니까 계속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좋은 감을 끝까지 잘 유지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강진성 이야기 끝! 재밌게 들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